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셨는데요. 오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음껏 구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Holy Spirit Church 우리 서모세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 목사님 방송 나가고 많은 반응들이 있습니다.
<laughs> 예,
네, 어, 목사님께서는 특별히 에, 기도원 겸해서 에, 전국에 이렇게 사역지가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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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지금 이제 Holy Spirit Church는 서울에 있고요.
예, 예, 예.
네, 그 다음에 사역지를 좀 소개해 주시죠. 음.
충주에 성령영성 기도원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딴 데는 전부 다 부산 다운타운 기도원, <laughs> 대구 다운타운 기도원, 어, 대전 다운타운 기도원, 광주 다운타운 기도원, <laughs> 이런 식으로.
네. 네. 오, 멋있. 아, 네. 네. 이야, 뭐, Holy Spirit, 그다음에 다운타운, 네, 이렇게 좀, 어, 글로벌하게 이름을 줬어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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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외국 사역을 나갈 때 저는 한인교회보다는 외국 영성하는 데를 가서 직접 사역을 합니다.
네. 음. 네. 아, 외국인 교회에, 예.
예, 예, 예. 그래서 가보면 그분들이 사실은 뭐 이렇게 사례비를 많이 주든 않는다고 해요.
네. 음. 네.
보편적으로. 근데 제가 가면 하나님의 은혜로 뭐 놀래가지고서 많이 <laughs> 이렇게 사례비를 받아갖고 온, 예.
네. 네. 어. 아, 그러니까 한국 교회를 소개할 때 그분들이 익숙한 그런 용어로 Holy Spirit Church, 다운타운 교회.
예, 예. 그래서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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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네.
그리고 또 제가 갈 때는 예, 선물로 다니, 예, 태극기하고 부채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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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장 한국적인 것을.
예, 그래서 제가 코리안 팬.
네. <laughs> 야, 그렇군요.
<laughs> 어, 이해를 잘하더라고요.
어, 뭐, 워낙 전 세계를 많이 다니셨잖아요.
예, <laughs>
예. 지금은 이제, 어, 하늘길이 막혀서 오히려 또 이제 방송을 통해서 또 그래서, 어, 우리 GOODTV의 시청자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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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하나님이 아주 이렇게 시간을 배려해 준 것 같아요.
아멘. 네. 그동안 사역하신 지가 꽤 되셨죠? 네. 음.
제가 한 이십 년 됐는데요.
네.
제가 목회를 사실상은 상상을 하들 안 했어요. 저는 원래 일반 그 사설 우체국장을 겸해서 계속 일을 했고, 예, 근데 주님을 영으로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목회를 시작하면서 제가, 에, 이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게 있어요.
음. 아, 우체국장 하셨어요? 네. 오.
제가 사례비를 받지 않고 그냥 주님 일을 하겠다고.
뭐라고요? 아, 네,
그래서 한 십칠 년 동안 충주의 기도원 같은 경우도 십칠 년이 됐는데도 그동안에 헌금 시간 한 번 없이 자비량으로 또한 오는 분들이 다 섬기고 그렇게 지금까지 사역을 해왔죠.
네, 네, 아, 네, 네. 아, 참 자비량의 그런, 예, 사명을 감당하신다는 게 정말 하나님 앞에 서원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행하시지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음. 예.
그죠?
어려운 점도 많은데 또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네,
저의 삶을 보고 영적인 건 잘 이해를 못 하잖아요. 약간 이상하다고도 하고.
네, 네.
근데 삶을 보고 아, 이렇게 또 더 크게 후원하는 분도 또 있더라고요. <laughs> 예,
오히려, 네, 결국 하나님의 일은 세상적인 계산으로 할 필요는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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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목사님 고백대로 정말 하나님께 그냥 다 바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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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비량으로 사역하겠습니다 하면 하나님이 들풀도 먹이시고 책임져 주시는데 우리야 하물며 우리랴.
예, 예.
네. <laughs> 그래요. 오늘 시청자 여러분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 서모세 목사님의 이 능력의 기도, 어, 성령 충만한 기도는 정말, 어, 방송을 통해서 목사님 또 기대하시는 바도 크잖아요. 네.
아, 저도 또 이렇게 지금 오늘 전화로 다니 이렇게 사역 받는 분보다 사실은 시청자분에게 더 관심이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래요.
제가 오늘 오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네. 네.
만약에 예수님이 진짜 출연했으면 어땠을까?
<laughs> 할렐루야.
<laughs> 뭐 한순간에 그냥 뭐 이 세상을 뒤집어지지 않았을까?
네. 네. 네.
근데 우리들이 아직은 그 생명을 제자들이 그 주님을 믿으면 내가 한 일도 할 것이요 더 큰 일을 한다지만 사실은 그, 그것이 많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아멘. 네.
그래서 어떻건 간에 저는 그 방송을 보면서 아프신 분들, 이런 분들, 문제 있는 분들이
네. 네. 네.
하나님의 주님의 사인을 받고 특별히 기도가 우리 영적인 사람들은 뚫렸다고 하거든요.
아멘.
기도가 뚫린 분들은 방송을 보면서 다 느낄 수 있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아, 그래서 치유받고 회복되는 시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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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멘. 네. 그래요, 여러분. 예, 오늘 많은 분들이 우리 서모세 목사님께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 어, 여러분도 같은 마음으로 같은 기도를 드릴 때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함께, 예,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네, 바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네, GOODTV 방송 능력의 기도 시간인데요.
네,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도에 살고 있는 어, 사십구 세 김 집사라고 합니다.
네, 김 집사님.
네, 네,
오늘 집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서모세 목사님 나오셨는데요. 인사 나누실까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할렐루야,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예, 이렇게 예, 방송을 통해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 예, 영광입니다.
<laughs> 예.
네.
<laughs> 네,
어떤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 목사님께 말씀해 주실까요?
네.
저, 제가 이천십육 년도에 유방암 일기 호르몬 양성 진단을 받고요.
예.
수술과 항암 방사선 치료 다 하고서 호르몬 약을 복용해왔으나 삼 년 후에 재발이 됐어요.
예. 예.
이천십구 년 구월에 삼중 음성에 가까운 호르몬 약 양성의 폐전이성 재발 유방암 진단을 받고 지금 일 년 사 개월째 투병 중에 있는데요.
예. 아.
현재는 이제 삼중 음성으로 판명돼서 항암을 네 번 정도 임상 항암을 실시하였고요.
예, 예.
폐에서 다시 그 수술한 부위로 유방으로 전이돼서 그 농과 진물 딱지가 생기고 있고 간에도 일 점 오 센티미터 전이 소견이 있다고 하셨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음, 이천십육 년 처음 원발 당시에 그 바로 일 년 전에 이천십오 년도에 교회 수련회에서 기도받던 중에 유방암 걸릴 가능성에 대해서 제가 예언을, 예언을 들었었어요.
예. 예.
근데 제가 초신, 이제 그 초신자일 때부터 소망이 저희 친정 부모 형제들은 이제 믿지 않기 때문에 안 믿는 부모 형제들이 구원받기를 소망해 왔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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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언젠가 제가 이제 주일 예배 기도 중에 어, 아, 내 생명이 사용, 그, 내 상, 내 생명이 드려져서라도 부모 형제들이 구원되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저도 지금도 잘 모르겠는데 그런 마음이 들었고 그런 기도가 나왔었거든요.
예, 예.
근데 암 진단 후에 항암 후유증으로 제가 굉장한 고통을 받았었는데요.
예.
그, 제가 그 기도를 했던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때는 제가 너무 고통스럽고 두렵고 하나님 그랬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겠다는 네, 서원 아닌 서원 기도를 드리고 나서 몸 조금씩 차츰 회복이 돼서 일상생활이 가능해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잘 지내오다가 그로부터 삼 년이 지난 시점에서 이천십구 년도에 재발하게 돼서 현재까지 지금 이르게 됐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 과거에 엄청 심할 때는 막 공황장애도 오고 뭐 막 두려움과 이런 거에 막 굉장히 떨었었는데 그게 제가 얼마나 믿음이 없었고 이런 걸 깨닫게 됐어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둠에 종노릇 했던 그런 시간들을 이제 회개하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현재는 이제 누리고 있기 때문에 뭐 두렵거나 이런 건 없지만 주님을 좀 더 선명하게 만나고 싶고 주님을 갈망하고 그러니까 막연하게 피상적인 하나님이 아닌 더 구체적인 어, 실제 하나님을 만나기 이런 갈급한 마음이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사람인지라 이따금씩 어두운 생각이 찾아올 때마다 선포와 기도를 하지만 능력 있는 어, 신실한 주님의 종을 의지해서 기도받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고 했는데 우연히 GOODTV 채널 돌렸다가 연락드리게 되었, 되었습니다.
아, 예. 아, 아, 예, 예. 예, 예. 그래요.
네.
잘 들었고요.
네.
지금 아픈 부위에다가 손을 대시고 눈을 감으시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계세요.
네. 네. 네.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딸의 하나하나를 다 들으셨나이다. 주님, 지금 이 시간 권능의 손으로 안수해 주시옵고 지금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버지, 이 딸의 영혼의 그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멘.
네.
주님 사랑합니다. 당신의 놀라운 영광을 찬양합니다.
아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이 병마로부터 낫는다면 제 영혼을 돈 당신께 맡기겠나이다. 제 육체마저 맡기겠나이다.
아멘.
제 모든 것을 남은 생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도구로 쓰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님, 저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또한 이 병마를 어떻게 하면 이길지 아버지 알려주시옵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두렵고 떨립니다. 아버지 놀라운 영광의 능력으로 말씀이 실제 저에게 그 영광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리하여서 남은 생에 주님만을 찬양하고 주님만을 증거하는 그러한 딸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딸이 간구한 기도를 들으셨나이다. 지금 이 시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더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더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가 살아나듯이 지금 생기가 들어가서 아주 아버지 뼈들이 맞춰지고 살까지 생기고 세포가 생기고 모든 것이 살아나는 기적이 지금 이 딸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주여. 아멘.
지금 이 시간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더 강력하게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지금 사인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지금 사인해 주시옵소서.
아멘.
이 딸이 온전히 주님만 앙모합니다.
아멘.
이 딸이 온전히 주님만 앙모합니다. 이 딸이 주님께 간구합니다.
아멘.
지금 아버지 채찍에 맞음으로 제가 낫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채찍에 맞음으로 낫기를 원합니다. 주님 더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더 잡아주시옵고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아버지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버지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 아버지 영광을 제가 찬양하는 자가 되고 증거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더 잡아주셔서 생기가 더 들어가게, 생기가 더 생기가 들어가 오늘 놀라운 기적이 아버지의 말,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성경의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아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이 딸을 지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당신의 당신의 일꾼으로 쓰기를 축복합니다. 의의 병기로 쓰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도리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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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주님께서 에, 이렇게 제 감동에 이렇게 주님이 쓰시는 도구로 다니 이렇게 쓰기를 원하고, 지금의
음.
아멘.
과정은 에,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관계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고난의 풀무불 속에서 옛사람을 깨틀고 이렇게 콜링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멘.
우리 자매님이 그런 과정에 직하지 않는가, 이렇게 너무 놀라지 마시고 오히려 지금 이렇게 주님을 더 앙매가지고 오히려 인생 수많은 사람이 걸어가는 그 길이 아니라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고 그 영광을 찬송하는 그러한 귀한 일꾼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네, 집사님, 네, 오늘 기도해 드렸으니까, 네, 소망을 갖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정말 위로의 기도가 꼭 필요할 것 같고, 지금 기도 중에 주님의 만짐, 영적인 만짐이 그 사인이 꼭 있었으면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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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소망을 갖고 우리는 주님은 우리 이 병만은 너는 끝났어, 안 되잖아, 기도했는데 안 됐잖아, 우리 병만은 그 마음을 계속 주거든요.
네. 네.
주님은 뭐랍니까? 믿는 자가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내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느니라.
아멘. 아멘.
이것을 영적인 지금 터치가 들어갈 때 이분은 그 말씀을 잡을 수가 있죠.
네. 아멘.
예.
네. 바로 눈물로 같이 아멘 아멘 하시면서 기도를 받는데, 예, 동일한 감동이 저도 임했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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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까 어, 이 시간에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떤 역사가 일어날까 했는데, 어, 그 예수 존귀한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뭐 같은 역사가 일어날 줄로 기대됩니다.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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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네네.
네, GOODTV 능력의 기도 시간인데요.
네네.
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아 네. 구리에 사는 김명희입니다.
아, 김명희 티의 직함은?
네. 목사예요.
어휴, 목사님, 네, 전화 잘하셨어요.
네네.
오늘 홀리스피릿 교회에 서모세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인사를 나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할렐루야, 서모세 목사입니다. 예, 방송 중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네, 저도 반갑습니다. 네. 저기
어떻게 지금 어떤 관계로 다니 전화드렸죠?
아 네. 제가 지금 눈이 많이 안 좋고요.
예, 예.
아. 그 신장 신우신염으로 한 한 달 반 전에 엄청 고생하다가 지금 퇴원해서 집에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식사 같은 거를 잘 못하고 그 거의 뭐 온몸에 <laughs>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요.
예. 예.
음.
네네. <laughs>
어, 그래요. 뭐 세상 병원에서는 어, 어떻게 완치가 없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치유하는 하나님이라는 그 말씀을 붙잡고
네네.
아멘.
제가 지금 기도드리겠습니다.
아 네. 아멘.
아픈 부위에다가 손을 얹고 예수님을 생각하시며 기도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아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이 딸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딸의 영혼의 기도를 들으시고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아버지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아멘.
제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제 영혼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저를 살리셨나이다.
아멘.
제 영혼이 죽음 가운데 있는 저를 주님께서 살리셨고 주님께서 눈을 열어서 영원한 생명이 뭔가, 영원한 아버지가 뭔가, 영원한 진리가 뭔가 모든 것을 주님께서 가르쳐 줬나이다.
아멘.
주님, 제가 육신으로는 지금 아프지만 영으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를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리는 도구로 쓸 줄 믿습니다.
아멘.
삼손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듯이 저에게도 기회를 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잡아주시옵소서.
아멘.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더 부어주시옵소서. 더 부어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오늘 생 에스겔 사십칠 장에 에스겔 사십칠 장에 생명수가 보좌로부터 흘러나와 흘러가는 곳마다 살아나는 그 기적이 임하게 하옵소서.
아멘.
그 기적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 기적이 임하여서 아버지 생명수가 가는 곳마다 생명수가 다 이, 이, 이 딸의 몸에 아픈 부위에 그 세포와 세포 세포 마디마디까지 생명수가 흘러들어가서 그 죽음이 생명으로 사, 살아나는 기적이 아버지 지금 이 시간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응하게 하옵소서. 말씀이 살아계신 주님의 말씀을 지금 이 땅이 이 딸이 온전하게 체험하게 하시고 살아계신 주님이 지금 만지심과 지금 역사하심과 지금 온전한 그 그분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이 응해지는 걸 지금 알게 하옵소서.
아,
아버지 지금 아픈 사람들이 시청을 하면서도 지금 그 당신의 그 놀라운 권능의 불을 권능의 불을 권능의 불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느끼기를 원합니다. 이 딸이 온전하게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와 찬양드리며 기도올리나이다. 아멘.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주님의 지금 목사님이 영적으로는 주님을 이렇게 개별적으로 만나시는 것 같아요.
네.
예, 영적 체험도 많이 하시는 것 같고 그래서 예, 목사님 영혼은 막 주님을 막 찬양하고 지금 육체가 지금 이렇게 망가졌어도 에, 오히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실질적으로 만나는 거에 대한 찬양을 하는 게 제가 느껴져요.
네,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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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멘.
그래서 에, 저기 더 에, 감사를 잡을 때 마지막 그 삼손에게 허락한 그 은혜가 또 우리 목사님에게도 임했으면 하는 게 바, 바람입니다.
네. 네. 아멘.
힘을 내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 예.
아, 저 목사님 온몸에 막 그 뜨거움이 와가지고 지금.
예, 아, 그래요?
아, 너무 감사해요.
예.
네, 목사님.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방송을 이 치유받는 분도 중요하지만 시청하시는 분들이 다들 이렇게 저 아픈 부위만 아픈 부위에 같이 얹고 아니면 문제가 있는 분은 저는 항상 가슴에 손을 얹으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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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기도하시고 웬만큼만 저기 하신 분들은 뭐 주님이 지금 임하는 걸 얼마큼 다 느낄 수 있다고 저는 봐요.
네.
제가 사역을 많이 이렇게 <laughs> 해봤잖아요.
아멘. 그러면 네, 뭐 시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전파를 타고 지금 뭐 많은 분들이 이 시간에 함께 하실 텐데, 아, 동일한 은혜가 아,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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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오늘 홀리 스피릿 처치 예, 서모세 목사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아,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릴까요?
네. 아, 네, 목사님, 저는 안양에 사는, 네, 백미자 집사라고 합니다.
네, 백미자 집사님, 오늘 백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서모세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예.
인사 나누실까요?
네네, 목사님.
예, 할렐루야. 서모세 목사입니다.
네, 목사님.
<laughs> 반갑습니다.
굿티비에서 제가, 예, 예, 목사님, 제가 봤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방송 중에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예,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하나님이 이 만남이 우연은 아닐 겁니다.
<laughs>
오늘 시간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네, 목사님.
<laughs> 예, 뭐 지금 뭐, 어떤 상태로 다니를 기도받기 원하십니까?
네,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 저는 목사님, 이제 십 년 전에 남편이 또 위암으로 갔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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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이제 췌장암 이 기예요, 목사님.
아, 아.
그래서 지금 이제 항암을 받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렇게 이 기로 발견돼서 너무 감사하긴 해요.
예,
근데 항암을 하고 하다 보니까 또 제가 또 너무너무 힘들고, 네, 남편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췌장암이라는 발, 발견됐을 때 처음에는 정말 너무 그냥, 아, 하나님이 왜 이렇게 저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정말, 어, 충성도 했고 이랬는데 이런 병이 왔을까 했는데, 또 나중에 이렇게 제가 또 의사 선생님도 이 기에 발견된 것은 정말 행운이라고 그래서 하나님
예, 예. 어, 어, 어,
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예,
음.
또 이렇게 해주셔서 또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 그래요. 아픈 부에다가 손을 얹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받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금 이 시간 권능의 손으로 이 딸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이 딸의 그 영혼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아버지 지금 만져주시옵고 치유해 주시고 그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의 영광을 허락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 사랑합니다. 당신의 그 놀라운 영광을 제가 찬양합니다.
아멘.
늘
아멘.
아멘.
해바라기처럼 당신을 바라보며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남은 생에 당신의 손에 의의 손에 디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아멘.
아멘.
손과 발이 되어서 이 땅을 치유하고 이 땅에 살아계신 주님을 알리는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에게
아멘.
아멘.
아직도 아무런 힘이 없나이다. 제가 아는 지식이 없나이다. 아버지, 지금 저에게 저에게 당신의 그 권능에 그 힘을 주사 살아계신 주님을 제가 그냥 보여줄 수 있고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자기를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지금 남은 생에 당신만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아멘.
당신의 그 영광을 위해 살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멘.
아버지, 지금 이 딸 당신의 그 놀라운 그 영혼의 그 소리를 아버지 들으셨나이다. 지금 이
주여.
아멘.
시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권능의 불로,
아멘.
아멘.
권능의 불로 다 태워주시옵고 그 병마의
아멘.
아멘.
불, 병마를 아버지 권능의 그 소멸의 불로, 여호와의 그 소멸의 불로, 이 지옥불보다 더 강한 소멸의 불로 완전히 타기를 원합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아멘.
아멘.
완전히 타기를 원합니다. 완전히
아멘.
아멘.
타기를 원합니다. 다 태워주시옵소서. 다 태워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완전히 태우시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네
아멘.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아멘.
아버지 지켜주셨고 이 믿음대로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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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예, 주님께서도 아주 제가 기도하는 동안에 막 힘이 들어갑니다.
네. 네.
아주 이 영적인 힘을 받아서 힘 있는 사역자로 다니 주님이 쓰실 것 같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병마는 그냥 생각지도 마시고 주님이 아주 이렇게 영적인 능력자로 쓰실 것을 막 미리 바라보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아멘.
믿음으로 바라보세요.
아멘.
아멘.
예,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은 믿는 건 바람에, 바라보는 실상이니까 그러면 네 믿음대로 될 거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멘.
히브리서요, 목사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이요.
예.
예.
그래요, 백집사님.
네, 목사님.
네, 기도 받으셨으니까 이제
예.
네네.
완치되시고 목사님 말씀대로 귀한 일꾼 되셔서 영광 돌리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목사님
네,
예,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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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laughs>
네, 오늘 홀리스피릿 처치. 아, 참 이름도 멋져요. <laughs> 서모세 목사님. 옆에서 기도 같이 이렇게 봤는데 아주 저도 후끈후끈 달아오르고 네, 영적인 파워가 엄청나게 예, 은혜 가운데 이렇게 감동으로 느껴집니다.
예, 예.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마 성도님들도 같은 은혜가 임하셨으리라 믿습니다. 예, 뭐 질병은 다르고 기도 제목은 달라도 아, 동일한 은혜로 오늘 많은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 예, 기대가 됩니다.
예,
네, 어, 워낙 바쁘신 일정 가운데 또 이렇게 GOODTV를 통해서 네. 능력의 기도를 함께 하셔서 감사하고요. 예, 우리 성도님들 어떻게 신앙생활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음.
예. 지금 이 시대가 가장 위험한 게 종교의 영화에 묶여서 나, 내가 살아계신 주 찬양을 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는 시대에 많이 있지 않는가.
음. 네. 네.
그래서 반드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아멘.
그래서 주님께서는 우리 지금 성령을 통해서 코이노니아하고 만나주기를 원하고, 그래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날 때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과 죄와 이 마귀를 이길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런 바람입니다.
아멘. 네. 아멘.
그래서 꼭 주님을 간절히 앙모하는 자, 그래서 나를 간절히 앙모하는 예레미야 삼십삼 절 삼 절 말씀, 부르짖어라.
네.
그리하면 내가 응답하겠고 하늘의 비밀을 내가 알려주리라.
아멘. 아멘.
에, 그 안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목사님도 예, 모든 사역 가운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껏 부르짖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어, 목사님 말씀대로 성령 충만함으로 신앙생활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늘 감사 기쁨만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